히스기야 왕에 대하여서 마지막으로 살펴보는 그러한 본문 내용이 오늘 우리가 10월을 시작하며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전반적으로 히스기야는 선한 왕으로 그렇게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미에 보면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은혜로 전쟁에서 구원을 받고 또 재산이 증식이 되어지고 주변 국가들의 이렇게 존귀함을 받게 되자 히스기야 왕이 교만하여졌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서와 역대기서를 병행하여 보면 이 히스기야의 초반기에 그의 행적은 굉장히 귀합니다. 성전을 정화하고 예배와 절기를 회복하고 자신도 하나님 앞에 정말 예배의 본을 보이고 또 헌물을 드리며 그렇게 헌금의 본도 보이고 그런 히스기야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병이 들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보고 그의 평소의 행적을 보고 해그림자를 뒤로 물리시며 그의 연수를 15년이나 더하여 주신 그런 것을 보아도 그의 행적이 참으로 귀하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도 말년에 교만하여져서, 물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의 당대에는 하나님이 해를 내리지 않았다. 그가 회개하였던 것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였던 것을 보고 당대에는 그 과를 묻지 않았다 그랬는데, 그의 후대에 히스기야의 그 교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죄값을 묻는 그러한 결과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히스기야의 삶이 마지막에 아쉬움으로 조금 남기는 하지만, 그러나 다른 열왕들과 비교하여 보았을 때에 히스기야는 굉장히 선한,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귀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오늘 10월을 시작하며 특별히 연휴 가운데에, 추석 연휴 가운데에 오늘은 또 추석 날이기도 합니다. 추석 당일이기도 한데 매월 첫 시간을 구별하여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주의 백성들이 이 새벽에 깨어 함께 찬양으로 또 함께 말씀으로 그리고 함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이 한 달을 시작하는 것이 참 귀하고 복되다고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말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다 그랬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소중히 여깁니다. 그래서 영과 진리로 온전하게 예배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이 말씀을 따라 삼가하기 위하여 늘 그 말씀을 통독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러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기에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자 하여 하나님께 늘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종합하여 본즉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에게 지식과 지혜가 있을 수밖에 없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여 늘 정성껏 예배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러는 당신의 자녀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을 부어주실 것이고 우리 주님의 지혜를 주실 것이기 때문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즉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다, 그렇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러나 반대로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은 예배를 어리석은 것처럼 여기고 예배를 우습게 여깁니다. 절기 같은 거, 예배 같은 거 안중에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드라마 보기를 즐겨하지요. 유튜브 동영상 보기를 즐겨하지요. 말씀에 대해서 별로 관심 없습니다. 기도하는 사람? 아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은 그저 자기의 짧은 지식, 자기의 경험, 그런 것 가지고 모든 일들을 판단하고 결정하고 그렇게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좁은 자기의 소견과 자기의 지식, 자기의 경험으로 일하는 자들이 이 땅에서 성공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나는 부족합니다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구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그 부어주시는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살며 누리는 그 기쁨이 이 자기의 소견을 가지고 사는 사람, 무지한 판단으로 일을 그르치기 쉬운 그런 사람들과 비교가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고 지식의 근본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며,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주의 자녀로서 그렇게 견고히 서나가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교회의 일을 할 때에 여호와의 지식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기에 교회가 평안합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가 자기의 권위를 가지고 자기의 지식과 재산, 명예를 가지고 교회를 다스리면 교회는 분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지도자가 되어 나라를 다스릴 때에, 요셉이 애굽을 다스릴 때에 이방 땅이지만 하나님의 지혜로 그 이방 땅을 다스리자 애굽에 풍성함이 있었듯이, 하나님의 지혜로 이 땅을 다스릴 때에, 그러한 지도자가 이 땅에 나올 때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하나님의 통치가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나라가 평안하게 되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 여러분들의 가정을 다스리고 이 교회를 섬기고 민족을 위하여서 일하는 그러한 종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우리가 오늘 살펴보는 인물은 이제 히스기야 왕 아닙니까? 히스기야 왕은 말년에 잠깐 교만하여서 그가 잠깐 하나님의 눈 밖에 난 그러한 일례가 있기는 합니다마는, 왕으로 등극하여서 이제까지 그는 예배 중심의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고, 또 백성들도 예배 중심의 삶을 살도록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율법대로 살기를 그는 기뻐하여 절기를 회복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절기를 따라서 주님을 섬기도록 그렇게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이기도 하였고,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 자기 재산을 들여서 제물을 봉헌하며 백성들에게도 제사장을 섬기고 레위인들을 섬길 십일조를 독려하여 헌신과 섬김을 가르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히스기야, 믿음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히스기야를 시험하는 그러한 시험이 주어졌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북이스라엘을 지배하고 북쪽을 정복하고 있는 아시리아, 아수르가 이제 남유다를 향하여서 산헤립 왕을 필두로 하여 침공한 일입니다. 여러분, 평안할 때와 문제가 생겼을 때 사람의 대처하는 모습이 다를 수 있습니다. 평안할 때에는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특별한 상황이 되었을 때에, 일상적인 상황이 아니라 비상의 시국 때에 그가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가만히 살펴보면 저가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구나, 아, 믿음이 좀 약한 사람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오늘 평온할 때에 평상시에 예배를 회복하고 성전을 정화하고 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던 그 히스기야 왕이 이런 국가 비상시국 전쟁이 발발하려 할 때에 어떻게 그 상황을 대처하는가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그게 본문의 내용입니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열왕기 하에도 이 말씀이 나와 있지만 오늘 이제 역대사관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오늘 본문 말씀과 양 말씀을 종합을 해서 볼 때에 아수르의 목적은 사실 이집트였습니다. 남유다를 침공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집트를 침공하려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제 남방으로 내려가는데 유다를 거쳐서 이집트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집트가 목적인데 유다와의 전쟁에서 이렇게 피 흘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어요. 전력 손실을 가져올 그럴 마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수르는 남유다를 포위하죠. 포위해서 제풀에 그냥 굶어 죽게 그런 전략을 마련을 합니다. 그리고 랍사게에게 이제 편지를 보내고 또 산헤립 왕이 직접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유대 백성들을 놀라게 만듭니다. 역대로 어떤 신들도 내 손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여 낸 신이 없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 여호와 웃기지 마라. 그러면서 하나님을 욕하고 조롱하고 비방하고 세상 사람들이 자기들 손으로 깎아서 만든 신들을 비방하듯이 그렇게 비방하였다.
열왕기하 19장 말씀에 보면은 이 산헤립이 보낸 편지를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히스기야 왕은 그 편지를 펼쳐놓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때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주신 지혜가 참 놀랍습니다. 여러분, 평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는 사람에게 주시는 지혜가 이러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히스기야 왕이 백성들을 이렇게 다독거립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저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다. 할렐루야. 문제가 생겼을 때에 문제를 바라보면은 안 돼요. 문제가 생겼을 때에 이 히스기야처럼 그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시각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게 어떻게 이런 시각이 주어지느냐? 평소에 온전히 예배하는 사람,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하나님께 늘 깨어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시각입니다. 저 앗수르 왕과 함께하는 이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살아계신 주 여호와다. 그러면서 백성들을 안심시킵니다. 여기까지는 믿음의 지도자들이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전략적으로 이제 대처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무릎을 치게 만듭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서 성 밖으로 나아가요. 그래서 성 밖에 있는 우물들, 물의 근원, 우물을 다 메꿔버립니다. 그러니까 첩보에 의해서 앗수르가 쳐들어올 것을 미리 알고, 그 앗수르가 이제 예루살렘을 포위해서 굶겨 죽이려는 작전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첩보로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으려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예 우물들을 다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앗수르 군사들이 물을 마시지 못하도록, 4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앗수르 왕들이 와서 어찌 저 많은 물을 마시게 하리요? 물을 못 마시게 우물들을 다 메꿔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럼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유다 백성들은 물 안 마셔도 사나요? 아니죠. 성 안에 있는 사람들도 물을 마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을 그냥 다 메꿔버리면 바깥 사람들도 못 마셔, 안에 사람들도 못 마셔, 다 죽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하였느냐? 30절에 보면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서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까지 곧게 끌어들였다. 그 샘물을 끌어들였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기혼샘의 지하를 파서 땅 밑으로, 그러니까 지하 땅굴을 파가지고 예루살렘 성까지. 제가 이스라엘을 방문하였을 때에 이 히스기야의 수로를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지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는데 돌로 된 화강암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돌을 다 깎아가지고 동굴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기혼샘에서 나오는 물이 그 수로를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도록 한 500m 좀 넘게 그렇게 수로를 파서 몰래 그 물을 끌어들여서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백성들은 물을 마실 수 있게 하고, 예루살렘 성 바깥에 있는 우물들은 다 메꿔버려서 앗수르 군사들이 예루살렘을 포위하였을 때에 물을 마시지 못하도록 그렇게 이제 전쟁을 대비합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던 그들, 이제 이 편지를 받아들고 그리고 이 산헤립의 편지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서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그랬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21절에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앗수르 왕의 진영에 보내어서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였다. 근데 이 역대하 19장 말씀에, 병행 본문 말씀에 보면 이 18만 5천 명의 군사들이 하루아침에 원인을 모르게 다 죽어 있었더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지요. 코가 빠진 이 산헤립 왕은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고국으로 돌아가서 자기네 나라의 신, 우상, 귀신 앞에 인사하러 들어갔다가 부하들한테 이제 테러를 당하여 죽음을 맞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것은 이 히스기야가 이 전쟁을 대처하는 그 지혜로운 전략들입니다.
우물 바깥에 성을 막는 그런 일들은 고대 전쟁에서 흔하게 있었던 그런 전술이기도 합니다. 적들이 물을 마시지 못하도록 우물을 메꿔 버리는 일들. 그런데 어떻게 기혼샘을 땅 밑으로 파서 지하 수로를 통하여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그 물을 끌어들일 생각을 하였을까? 이것은 저는 100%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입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히스기야에게 전쟁을 승리하도록 이끄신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부딪히는 어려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겪게 되는 많은 어려움들, 직접적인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의 위협도 있지만 그로 인하여 파생되는 많은 경제적인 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그런 문제들, 그 많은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할지 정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그런 상황 속에서 눈앞이 캄캄할 때가 많습니다. 나의 짧은 지식과 지혜, 우리의 경험으로는 이것을 극복해낼 방법이 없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오히려 더 온전히 비대면 시대라고 하더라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하더라고 해도 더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늘 깨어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수시로 말씀을 통독하는 그런 삶을 사는 그런 여러분들이라면 히스기야에게 부어주셨던 하나님의 지혜를 오늘 우리들에게도 부어주실 것이고, 하룻밤에 18만 5천 명의 앗수르 군사를 무찔러 주신 그 하나님의 돕는 천사의 손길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임하리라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로 이 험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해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